내 호르몬은 뭘까? 일 편 나는 아드레날린 과다형인가? 안녕하세요. 혹시 짜릿한 스릴을 즐기시나요? 새로운 도전 없이는 못 사는 분이신가요? 그렇다면 당신의 심장을 뛰게 하는 호르몬, 아드레날린에 대해 알아볼까요? 분노는 독이다라는 말이 있다. 실제로 몸에 독이 되기도 한다. 화를 내는 순간 근육이 긴장되며 아드레날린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어 신체에 전달된다. 아드레날린계 호르몬 찌꺼기가 심장에 쌓이고 쌓이게 되면 심장병, 화병의 원인이 되어 심각한 장애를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분노물질이라는 아드레날린 호르몬은 사람을 즉사시키는 독사, 코브라 다음으로 강한 독성이 있을 정도로 치명적이다. 아휴 무서워라. 목숨이 위태로울 정도로 급박한 비상 상황에 직면했을 때 이성적 판단 이전에 순간적인 조건반사작용을 통해 나를 해치려는 상대에게 적시에 효과적인 대응 조치를 하기 위해 마련된 응급 시스템인 것이다. 그렇다면 내 몸과 정신, 행동에는 얼마나 아드레날린이 많을까? 솔직하게 예 또는 아니오로 대답해주세요. 예의 개수를 체크해주세요. 아드레날린 지수 테스트. 일 번 위험한 상황에 놓이는 것을 즐긴다. 예 아니오. 이 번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것을 좋아한다. 예 아니오. 삼 번 가만히 있는 것보다 활동적인 것이 좋다. 예 아니오. 사 번 스릴 넘치는 영화나 게임을 즐겨본다. 예 아니오. 오 번 충동적인 면이 있다고 생각한다. 예 아니오. 육 번 경쟁하는 것을 좋아한다. 예 아니오. 칠 번 쉽게 지루함을 느낀다. 예 아니오. 체크하셨나요? 이제 결과를 확인해 볼까요? 예에 응답한 개수가 중요합니다. 예가 다섯 개 이상이라면 당신은 아드레날린형 인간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예가 세 개에서 네 개 사이라면 당신은 아드레날린형에 가깝습니다. 예가 세 개 이하라면 당신은 아드레날린보다는 다른 호르몬이 지배적이므로 최창호의 심리편지에 다른 호르몬 테스트를 시도해보세요. 아드레날린형 인간 특징. 넘치는 에너지. 늘 활기차고 에너지가 넘쳐요. 도전정신, 스릴 추구, 강한 집중력. 하지만 아드레날린 과다 분비는 때로는 충동적인 행동이나 과도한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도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 아드레날린을 어떻게 긍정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까요? 규칙적인 운동, 창의적인 활동, 성취 가능한 목표 설정, 명상과 휴식. 아드레날린은 당신을 특별하게 만드는 에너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